안녕하세요. 당신의 가장 매력적인 자아를 찾는 마인드밍글입니다.
나 너 좋아 이렇게까지만 이야기를 해줘도
우리는 종종 사랑을 잘하는 법만 배우려 합니다. 하지만 연애에서 진짜 중요한 인생 공부는 거절에 대한 감각입니다.
나를 생각의 대상이기는 해?
실제로 안정형 애착을 가진 사람들은 거절에 대한 센스와 감각도 높은 편인데 나도 가치 있고 너도 가치 있다는 믿음이 베이스이기 때문입니다. 넷플릭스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 속 장면들을 통해 거절을 잘하는 법, 그리고 거절을 잘 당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거절 잘하는 법의 첫 번째 원칙은 애매한 표현을 피하는 것입니다.
나를 생각의 대상이기는 해?
생각의 대상이지.
오늘도 내일도 내일 모레도 모를 것 같아?
그걸 모르겠어.
생각이 바뀐 것 같아, 어제랑?
바뀐 것도 있고 그대로인 것도 있고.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
이런 말들은 얼핏 들으면 부드럽고 배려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감정을 직접 마주할 용기가 부족한 상태입니다.
너 왜 심창 아니냐?
나중에 봤어.
조금 조금씩 회피하는 느낌이.
노력하지 말아라? 무슨 뜻이지?
이런 표현은 상대에게 혹시 가능성이 있는 걸까 하는 희망을 심고 결국 더 큰 상처를 남기게 됩니다. 회피성 거절 언어는 상대의 감정 노동을 늘리고 정서적 책임을 피하려는 소극적 방어 기제에 불과합니다. 두 번째 원칙은 능동적 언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만약에 100이면 사실 50대 50이었어. 너랑 승리 씨랑. 근데 지금은 승리 씨가 70%, 너가 30% 정도다.
지수는 형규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내 마음이 이렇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하겠다.
내 마음이 그랬어.
솔직하게 얘기해줘야 될 때죠.
근데 나도 연애가 처음이라
이처럼 주어가 나인 문장은 상대에게 불필요한 미련이나 기대를 남기지 않습니다. 반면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잘못했네. 아, 또 미안. <laughs> 내가 미안하다.
응. 아니 왜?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네. 겉보기엔 마음 약하고 착한 말처럼 들리지만 사실상 감정의 책임을 회피하는 말입니다. 거절을 동정이나 죄책감으로 마무리하는 말은 상대의 자존감을 흔들고 거절의 의미를 모호하게 만들게 됩니다.
뭘 잘못했어?
그건 몰라. <laughs>
따라서 자책하는 말보다는 자신의 솔직한 우선순위를 정중하고 분명하게 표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잘하는 거절의 핵심입니다. 세 번째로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거절을 하는 것입니다.
네가 1순위 맞아. 내가 안 헷갈리게 잘할게.
정목은 입으로는 호감을 표현하지만 행동으로는 그 어떤 우선순위도 보여주지 않습니다.
지연이가 여기 있었나 보네 어제.
오늘은 몇 시에 자게?
글쎄,
이런 비일치는 상대를 끝없는 혼란과 희망 고문에 빠뜨리게 됩니다.
그냥 어려워.
거절은 여러 번에 나눠서 하지 말고 한 번에 해줘.
반면에 지수, 형규를 보면 지수는 평소에 형규를 따로 찾지도 않았고 거절 타이밍도 적절했습니다.
체념했거든. 왜냐면은 너가 나를 찾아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가지고 체념을 했던 거고.
말과 행동이 일치했던 것이죠. 그래서 형규는 상처는 있었지만 혼동 없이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말은 거절인데 행동은 플러팅이거나 말로는 좋다 하고 행동은 거절감을 주는 이런 모순적 태도는 상대의 감정 회복을 지연시키고 때로는 거절보다 더 큰 상처를 남깁니다.
내가 1순위가 아닌데 미안해서 1순위라고 이렇게
말과 행동의 일치, 감정 표현과 행동 선택의 일관성, 이것이야말로 거절 상대를 혼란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진짜 배려입니다. 결국 사랑에도 거절에도 진심이 담기려면 말보다 중요한 건 태도입니다.
이 사람이구나.
축하해. Good for you.
다음은 거절을 잘 당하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기 표현에 솔직해지는 것입니다.
담배목장 갔을 때 물어봤잖아.
1이 이도님, 2가 지연님.
그래서 물어봤는데 모르겠다고 하니까 말을 해주고 가길 바랬어. 실망을 한 거야.
생각보다 더 많이 좋아하게 됐어. 선택해줘서 정말 고맙고 서로 호감이 있다는 걸 안 상태에서 데이트를 행복했어.
거절은 당했지만 너의 이런 점은 고마웠어. 마지막에 이건 조금 아쉬웠어. 이런 식의 담백한 표현은 상대를 비난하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감정에 책임지는 방식입니다. 억울함 없이 말하는 것, 미련 없이 보내는 것, 그 자체로 성숙한 이별의 언어입니다.
저 같으면 저렇게 얘기 못합니다. 야, 내가 뭐 좋아해? 네가 좋다며.
사람 가지고 장난치냐?
자존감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거절에 대한 능동적 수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성적으로 한때 좋아했던 사람이니까 둘이 재밌게 잘 놀다 왔으면 좋겠다. 나 신경 안 썼으면 좋겠다.
멋있다.
근데 나가서도 누나라고 해야 되나?
나가서? 난 나가서도 안 만나지. 나는 쿨하지 못해. 서울에서는 이제 없어.
밖에서는 연락하지 말자. 너를 응원할게. 이 말들엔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거절당한 건 유감이지만 그게 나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지는 않아. 이 말은 상대의 선택을 존중하고 내 삶의 주도권을 내가 지키겠다는 선언입니다. 실제로 이런 태도는 재회 전략에서도 자주 언급되는 방식인데요. 거절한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 사람이 자신을 진심으로 존중하는구나라는 인상을 받게 되고 마지막 순간에 더 성숙하고 매력적으로 보이는 효과를 주기도 합니다.
우리는 도자기가 아니라 지점토다.
마지막으로는 거절을 성장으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내가 뭘 좋아하고 어떤 사람을 원하고 방향성 그것만으로도 된 거다.
거절을 당했을 때 왜 나를 안 좋아해? 가 아니라 이 관계에서 내가 배운 건 뭘까? 난 어떤 사람과 잘 맞는 걸까? 질문을 바꾸는 순간 거절은 더 이상 실패가 아닙니다. 나를 더 잘 알게 되는 과정, 더 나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여정의 한 챕터. 거절 경험은 연애의 끝이 아니라 진짜 나로 성장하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연애는 마음을 얻는 기술만큼 마음을 내려놓는 기술도 필요합니다. 애매하게 말하지 않고 내 감정에 책임지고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는 것, 그리고 상처받더라도 담백하게 표현하고 매달리지 않고 받아들이며 거절을 성장으로 바꾸는 것. 이 모든 과정이 나를 더 안정된 사람으로 단련시킵니다. 그리고 그게 진짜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토대가 되는 것이죠.
민홍 씨 줄을 설 겁니다 아마.
혹시 지금 반복되는 연애 패턴 안에서 비슷한 상처를 반복하고 있다면 왜 그런 관계가 끌리는지, 왜 비슷한 지점에서 무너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안정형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를 연애 퀀텀 점프 전자책에서 확인해보세요. 애착이론, MBTI, 뇌과학을 바탕으로 당신의 연애 패턴을 깊이 분석하고 진짜 건강한 관계로 가는 심리적 설계도를 안내해드립니다. 당신도 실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